우와. 우와, 미쳤다. 이야. 의상 뭐냐? 리얼 찐백조 찐흑조인데? 특혜가 확실하구나.
솔직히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퍼스트나 세컨 애들이 우리를 평가한 게 쉬워.
발레 댄스필름 평가는 타계급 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어? 지금 퍼스트랑 세컨이 우리를 평가하는 거야?
아, 진짜로? 아, 무섭다.
쉽게 하면 돼. 실수 한 번에 마이너스 일 점. 콩 하면 마이너스 일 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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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전근이 또 파열이 또 돼가지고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채점 기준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불안하죠.
경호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어쩌냐?
그니까요. 좀 안 좋은 게 보이긴 한다.
문준호님 쪽이 카메라 워킹.
와, 완전 나가 있든지 아니면 요 막, 막에 완전 붙어 있어. 요 끄트머리 여기.
여기요?
요쯤에 그냥 끄트머리 붙어 있다가.
김태석 무용수는 평소에 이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soutenu 이게 중요한 거야. 어.
그 연륜, 노련미 이제 그런 게 확실하게 보여가지고 그 언더에 계실 분이 아니시구나.
와, 윤구는 여기 모니터로만 봐도 몸이 좋네.
강윤구 무용수가 오늘 특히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적나라하게 피지컬이 드러나는 의상이었는데 확실히 본인이 가진 피지컬이 좋고 그거를 좀 쓸 줄 아는 모습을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유찬이가 너무 잘 보인다. 유찬이, 유찬이 왜 이렇게 멋있냐. 와, 유찬이 진짜 멋있다.
와, 소름 돋았어. 서브는 진짜 그냥 서브다. 지금.
앞에 두 사람밖에 안 보이고 뒤에가 그냥 눈길이 안 가요.
안 가는 와중에 태훈 틀렸어.
이게 메인 조역과 서브 조역의 갭이 너무 크더라고요. 내려오겠다라는 생각이 좀 팍 들었죠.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가 너무 궁금하고 한편으로 또 걱정되고.
날 잘 알아봐주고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발레 댄스필름 데빌 스완을 통해 발레 십육 인의 계급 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름다움의 정점.
흑조들의 왕 데빌 스완. 데빌 스완이 엄청 강해야 되네요.
유혹적이고 강한가요?
음, 잘 표현이 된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I'm so excited for this video.
뭔데 긴장되냐.
못 보겠는데?
데빌 스완, 아 블랙 스완을 뛰어넘었네.
어, 나 발레 너무 기대된다.
와.
와. 끝났다. 너무 세다 처음부터.
와, <gasps> 너무 멋있다.
어, 기가 막힌데?
와. 이야, 예술이다.
와, 근육.
와.
와, 용구 몸 봐라 저거.
와, 몸 봐, 몸 봐. 와. 와.
어, 너무 깔끔한데 딱 선들이?
와, 너무 이쁘다.
아, 멋있다.
아, 클래식에서 좀 무게감 있다.
오, 경호.
오.
섹시한데?
발레 너무 멋있다.
멋있다.
아, 엄청 잘하신다. 가벼워. 네, 발레가 진짜 아름다워. 에이. 야. 아, 너무 너무 좋다.
메인 주연밖에 안 보여.
어.
죽는 거죠, 그거 진짜로.
아, 소름 돋는다 이게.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소름 돋았어.
너무 아름다워.
어.
우리, 우리 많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와. 이거 맞추기 진짜 힘들겠다, 근데.
혼자 스포트라이트마다.
와.
진짜 깔끔하다.
근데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 흑조랑 백조들 같아.
오, 날아다닌다.
아, 근데 발레는 기량 보는 맛이 있다. 어.
저거 안 보인다?
아니, 안 보이네, 이렇게 보면.
안 보인다.
와, 너무 고급스럽다 진짜.
다리가 사람 다리가 아닌데.
오, 피루엣 배틀.
사실 발레는 턴이지.
아, 멋있다.
아, 샹들리에가 이쁘긴 하다.
아, 아 너무 예뻐.
세트에서 돈 냄새가 나잖아.
아, 역시 발레다.
와. 아, 남자들이 스타들이 이렇게.
와. 와. 아, 조연들도 멋있다 이거.
아, 유찬이 뭐야.
아, 미쳤다.
진짜 잘한다, 유찬이.
와, 듀엣을 남자끼리.
너무 좋은데?
아, 예쁘다.
네.
와.
어, 진짜 멋있는데?
발레가 멋있네.
어, 근데 확실하게 보여.
이야.
아, 소름 끼쳤어.
아, 여기가 삼인모 부분이네.
에너지가 강하긴 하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주역밖에 안 보여.
흰색이 너무 잘 보인다.
아, 너무 멋있다. 야, 점프 높이가 말도 안 돼. 와, 예뻐.
와, 멋있다, 여기 멋있다.
여기는 서브 조역도 좋네.
근데 오히려 화이트 스완이 더 주인공 같은데?
성욱 씨가 정우 씨를 능가하는 에너지는 있어요.
서브 너무 안 보이는데? 터프하게 잘했는데?
아, 멋있다. 그래.
와, 끝났다.
브라보!
와, 좋다. 아름답다.
와, 진짜 소름 쫙 돋았어, 진짜.
어씨, 발레 장난 아니네.
아, 멋있다 우리 발레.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뭐 아야 뭐야?
군무가 더 잘 보여 진짜로.
사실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안 보이더라고요. 네. 모르겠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좀 혼란이 좀 많이 왔어요.
성욱 씨가 서브 조역이었잖아요. 눈을 사로잡는 그런 것들은 좀 있었던 것 같고 제가 뭔가 극을 이끄는 능력이 이번에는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조금은 걱정이 많이 됐죠.
다들 그냥 저한테 눈이 가 있지 않았을까. 내가 내려갈 리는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처음 그냥 스타트부터 그냥 그 에너지가 확 느껴져가지고 아, 이거는 무조건 멋질 수밖에 없다.
솔직히 얘기하면 이렇게 눈에 쏙 들어오는 무용수는 극소수였다. 주역이랑 조역으로 있는 사람들의 에너지보다 저는 군무가 조금 더 훌륭했다라는 느낌?
지금부터 타 계급 평가를 통해 발레리노들이 직접 뽑은 계급별 승급 후보와 강등 후보의 최종 인원과 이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레 언더 계급의 승급 후보 발표하겠습니다. 언더 계급의 승급 후보는 퍼스트 계급 무용수들의 투표로 두 명, 세컨 계급 무용수들의 투표로 두 명이 도출되었고 두 계급이 선택한 무용수 중 중복 인원이 없었기 때문에 뽑힌 무용수는 언더 계급에서 승급 후보로 뽑힌 무용수는 총 네 명입니다.
맞네. 세컨 네 명 있는데 네 명 다 이렇게 돼.
저기에서 네 명은 진짜 큰데.
어? 이러면 가능성 있다.
네 명 중에는 무조건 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더 계급 첫 번째 승급 후보는
이렇게 떨려, 이렇게 떨려. 두근두근, 두근두근.
김태석 무용수입니다.
아, 멋있다. 아, 멋있다, 멋있다.
시장 후보 같아.
두 번 그냥 휘둘러. 그냥 휘둘러봐. One, two, three. 그렇지! 저, 저 끝에서 민우랑 옆에 서 있다가 호흡은 후, 이건
퍼스트 계급 정성욱 무용수는 최고의 리더십, 이미 가지고 있는 실력, 빨리 올라주십시오 형님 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세컨 계급 전태후 무용수는 전성기가 지나 다소 아쉽지만 경험과 연륜에서 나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전성기가 전성기.
맞는 말이야. 한 십 년 됐다 지나간 지.
막내 도발.
계속해서 언더 계급 승급 후보 공개하겠습니다. 언더 계급 두 번째 승급 후보는 강윤구 무용수입니다.
음, 저게 맞지. 당연히 승급 후보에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크게 놀라는 포인트는 없었어요.
퍼스트 계급 강경호 무용수는 춤이 더 보고 싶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짧고 굵어요.
세컨 계급 전태후 무용수는 피지컬이 좋고 동작도 무난하게 소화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아, 무난하게.
계속해서 세 번째 언더 계급 승급 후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최규태 무용수입니다.
오.
퍼스트 계급 정성욱 무용수는 춤을 진심으로 추는 모습이 엄청 높게 평가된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응, 맞아. 맞아.
이제 남은 자리는 단 한 자리입니다.
정말 거의 혼을 갈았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도 후보에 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타 계급 평가로 결정된 언더 계급 승급 후보, 그 마지막 주인공은
진짜 후보에 떠라, 제발. 진짜.
박민우 무용수입니다.
민우 형도 좀 무난하게 민우 형이 또 기본기가 좋은 편인데,
어, 무난하게 잘.
그치.
이게 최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체형의 이유 때문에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아쉽지. 실력을 진짜 못 보여주는 느낌이 있지.
맞아요, 맞아요.
세컨 계급 김경원 무용수는 스스로 살만 뺀다면 기존 퍼스트 계급보다 부드러운 무브먼트가 나올 것 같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너 빼고 있단 말이야.
언더 계급에서 네 명의 승급 후보가 끝난 지금 네 명의 승급 후보를 제외 언더 계급 육 인의 무용수는 또 언더 계급에 남게 되었습니다.
좀 많이 착잡했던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못했나? 튀지 않았나? 납득이 안 되죠, 사실.